오늘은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우산을 접어볼게요. 3장의 종이가 필요해요. 준비해주세요. 삼각형이 될 수 있게 접어주세요. 한 번 더 삼각형이 될 수 있게 접어주세요. 뒤집어주세요. 직사각형이 될 수 있게 접어주세요. 한 번 더 직사각형이 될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양쪽을 잡고 모아주세요. 벌어지는 쪽 말고 안 벌어지는 쪽으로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펼치고 요 선대로 안쪽에 넣어주세요. 이렇게 이쪽도 선대로 눌러주세요. 이렇게 뒤집어서 이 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요 선이랑 요 선, 요 선이랑 요 선, 펼치고 선대로 눌러서 접어주세요. 선대로 눌러서 접어주세요. 이 상태에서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요 선대로 안쪽에 넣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쪽도 똑같이 해볼게요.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펼치고 안쪽에 넣어서 이렇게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뒤집어서 요 선이랑 요 선 펼치고 안쪽에 선대로 눌러서 넣어주세요. 요 선이랑 요 선 안쪽에 넣어주세요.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요 선이랑 요 선 안쪽에 넣어주세요. 요 선이랑 요 선 안쪽에 넣어주세요. 뒤집어주세요. 요선이랑 요선 펼치고 안쪽에 넣어주세요. 요선이랑 요선 펼치고 안쪽에 넣어주세요. 이렇게 두 장이 필요해요. 한 장 더 똑같이 만들어주세요. 빠르게 접어볼게요. 이렇게 두 장이 완성됐어요. 요 선대로 잘라주세요.
요거는 기준이 없어요. 요 중심에서 약간씩만 이렇게, 약간씩만 이렇게 그려주세요. 그리고 이쪽도 중간보다 약간 아래 이렇게 하나를 그렸으면 한쪽도 똑같이 그려주세요. 옆에다 대고 높이를 맞춰서 이렇게 는 이렇게 대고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세요. 펼쳐주세요. 눌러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아래쪽으로 가고 이쪽에 올라올 수 있게 이렇게.
우산이 접을 수 있게 약간씩만 눌러서 모양을 잡아주세요. 이런 모양이 됐어요. 펼쳐서 이쪽도 똑같이 아래로 눌러서 똑같이 접어주세요. 똑같이 모양을 잡아주세요. 이렇게 두 개가 됐으면 이렇게 이쪽도 튀어나오고 이쪽도 튀어나오게 두 개를 이렇게 사이가 똑같이 요 모서리랑 요 모서리랑 같게 이렇게 모양을 잡아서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세요. 이쪽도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세요.
아래로 내려서 접어주세요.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이렇게 다 접었으면 요 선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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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그재그로 접어주세요.
전부 지그재그로 접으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. 이렇게 이쪽 위에도 이렇게 잡아준 다음 지그재그한 거를 이렇게 잡아준 다음 이쪽 위에가 정리가 될 수 있게 끼쟁이 같은 걸로 안쪽에 넣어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세요. 이렇게 정리해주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.
정리해주면 이렇게 우산 모양이 나와요. 이 아랫부분 약간 잘라주고 이 윗부분도 약간 잘라주세요. 나머지 종이를 가져와서 약간만 잘라주세요. 이렇게 두 줄이 필요해요. 이렇게 두 줄 만들어주고 요거를 봉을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돌돌 말아서 우산 봉을 만들어주세요. 풀칠해서 붙을 수 있게 이렇게. 테이프로 고정시켜주세요. 이 끝부분을 약간 자르고 우산 손잡이를 만들어주세요. 우산에 이렇게 꽂아서 잘라주세요.
우산이랑 요 봉이랑 연결되도록 테이프로 붙여주세요. 우산 봉이랑 우산이랑 연결되도록 테이프로 연결해서 붙여주세요. 이 부분은 봉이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이거를 봉이랑 우산이랑 같이 이렇게 연결될 수 있게 감아준 다음 테이프로 테이프로 우산이랑 이렇게 연결해서 테이프를 감아주세요. 짠! 이렇게 완성됐어요. 당겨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세요. 이렇게 멋진 우산이 완성됐어요.